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읽어주고 안녕하세요 선배님. 이전부터 선배님 영상 종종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첫, 어, 첫 메일을 써봅니다. 뭐 해갖고 얘 링크 걸었어. 에이치티티피 링크 걸었는데 이거 이 기사입니다. 무슨 기사냐면 어, 외국인 그 개발자들이 하는 회사야. 그러니까 국내에 기업이 있고 뉴스에, 뉴스 내용을 링크 걸었어. 그게 국내 개발자가 너무 비싸니까 외국 기업, 그 내가 옛날에 얘기한 거 있잖아. 그 현지에 두고 전화를 통해서 해갖고 오다 받은 걸 줘서 하면 인건비가 절반이다. 뭐 그래서 그 기업들이 그렇게 쓰고 있다, 이런 내용이야. 예전에도 인도 개발자 논란이 있었는데 업무 방식이나 소통 어, 문제로 접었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물론 나중에 대체된 영역이 늘어나게 할 건데 선배님 생각 어떠신가요? 어떠실까요? 하, 그 너희들한테 항상 얘기하잖아. 뭔 얘기를 하냐? 아유 씨발, 걱정하지 마. 너 주위에 본 적 있어? 어, 내 주위에 우리 옆에 사무실에 하나 있다. 하나 조선족, 조선족 하나 있는데 걔는 특수한 케이스지. 거의 한국 사람 같아. 말도 한국말하고 뭐 여권을 다 맞췄는데 바보지. 여기 와 있는 거는 여하튼 그 같은 하나 있고 나머지들은 거의 없어. 그 프로젝트 나가면 근데 이때까지 본 건 걔 하나야, 하나. 그 무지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일단 그 에스아이만 갖고 SI, 에스엠만 갖고 얘기하면 불가능해. 왜 그러냐면 우리 SI, 에스엠은 업체들이 걔네를 쓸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걔네는 일단 첫째로 자격 증빙이 안 돼. 코사. 코사 등록을 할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코사 등록을 해야 되는데 외국인이잖아. 외국인은 외국에 했다는 증명을 해야 돼. 두 번째, 정보처리 기사를 따야 돼. 걔네들이 정보처리 기사를 딸 수 있겠어? 기사가 없거나 그 코사 뭐 아무것도 안 되면 걔네는 그 초급이 아니라 음 대학 나왔으니까 초급이겠다. 평생 초급이야. 초급 월급 얼마 줄 수 없어. 어, 그 걔네가 그냥 초급만 급여만 받고 계속 가는 거야? 어, 그건 말도 안 되지. 그러니까 걔네가 머리에 총 맞았냐? 그리고 초급 급여인데 걔네들은 또 잘 안 써. 우리 SI 같은 경우는 의사소통이 중요해. 모든 개발자. 왜 그러냐면 문서나 양식이나 이런 게 제대로 돼 있는 게 하나도 없어. 그때 조드가리로 다 하거든. 위에서 대충 된 그 형식에 맞는 문서가 쓰긴 써. 그걸 쓰고 나서 그거와 별개로 하고 부장이 오고 누가 와서 씨팔 조팔 어, 야 너 똑바로 해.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너 뭐 하고 있어? 뭐 이런 거잖아. 그런 거를 말도 안 통하는 애가 하겠어? 어, 일단 걔는 경력 증빙도 안 되고 정보처리 기사, 그러니까 어느 미친놈이 외국애야. 미친놈이 어, 한국에 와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정보처리 기사가 외국인이 딸 수 있나? 하여튼 정보 뭐 자격증이니까 어떤 조건이든 땄어. 정보처리 기사를 땄어. 그래갖고 외국에 있는 능력이 있을 거 아니야. 국내에서 뭐 해서 에스아이를 딱 왔어. 어 근데 말도 좀 어느 정도 해. 어, 그 다음에 느낀 거지. 아, 이건 한국은 여기는 개발자가 있는 곳이 아니다 라는 걸 느끼는 거지. 그런 노력을 하고 어느 미친놈이 그런 걸 해서 왔다고 쳐도 어, 프로젝트 하나만 나가면 바로 한마디 할 거야. 아, 예, 안녕히 계십시오. 저 다른 나라 갑니다. 이거. <laughs> 걔네들은 여건이 좋아. 옛날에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그러니까 우리 한국이 아니라도 올 나라들이 많아. 나라들이. 그래서 한국은 더더욱이 안 좋은 게 뭐가 안 좋냐면, 그 외국의 개발이나 이런 것들은 문서 위주로 많이 돼 있어. 문서 위주로, 문서 위주로. 문서 위주로 많이 돼 있어. 문서 위주로. 어, 이거 좀 잘 나오는 거. 문서 위주로 많이 돼 있고, 일본만 가도 그래서 애들이 일본을 옛날에 많이 갔어. 근데 요새 뭐 우리 인건비나 걔, 그, 그놈의 새끼 인건비나 비슷비슷하니까 그 우리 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애들이 언어를 한국어를 배우는 차라리 일본어를 가서 일본어를 가는 게 그러니까 합리적이야. 세상은 흘러가기 마련이야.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했다 그러는데, 사기업도 마찬가지야. 우리나라 사기업도 어, 문서가 잘 돼 있고 에프엠대로 되고 뭘 하고 일정이 늘어나면 일정을 늘려주고 뭐 일정을 늘려주고 뭐 이렇게 잘 하고 뭐 이렇게 체계적으로 하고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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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어, 그런 거는 달나라 가서 생각을 해야지. 달나라 가서, 달나라 가서, 달나라 가서 <laughs> 생각해야지. 어디 우리나라에서 그런 문화를 바래. 우리나라 개발은 그런 거 없어. 우리나라 개발은 에스아이가 조금 심하고 에스아이에스엠이 조금 심하고 그냥 사기업이나 이런 개발도 조금 그렇고, 걔네들이 저번에 뭐 뉴스 보니까 그러더라고. 뭐 외주 받아 하는 업체들, 자체 개발이 아니라 외주에서 뭐 받았는데 그런 거 큰 거는 SI 쓰지. 그렇게 해갖고 그런 업체한테 넘겨? <laughs> 관리 감독도 안 하고, <laughs> 그리고 고객이 와서 이 씨발 똑바로 안 해 이러고 안 하고, 관공서에서 그런 업체한테 넘겨? 어, 넘기면 걔네 보안은 어떡하려고. 우리나라 보안 에스아이나 SM 프로젝트 그런 보안 얼마나 빡센데. 보안이 빡세. 집에서 원격으로 해서 뭐 이렇게 하는 거, 아이고 달나라 가서 그래. 달나라 가서. 어? 내가 그 코, 코시국에도 그거 했다가 애들 코시국이니까 잠깐 이게 뭐 보안 무지하게 있는데 조금 열어줘서 했다가 다 소집해서 코시국에도 프로젝트 가봐. 조금 뭐 재택근무 걸린 애들만 조금 해서 전화통 뭐 조금만 하고 뭐 뭐 라인 열어주니 많이 하고 뭐 보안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무지하게 시끄러웠거든. 그래서 한이 많이 하고 하다가 거의 끝내 코시국에 그 무지하게 그 빡셀 때도 프로젝트 룸 가봐. 사람들 이렇게 차곡차곡 촘촘히 앉아갖고 이러고 앉아 있었어.
그런데 그런 애들을 갖다 써? 말이 돼? 그렇게 하나 썼어. 이렇게 이렇게 또 있어. 한데 음, 뭐, language가 안 통하잖아. 야 이씨 똑바로 안 해. 야 그거 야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 그럼 그 사람 알아도 못 들어. 통역시켜. 내가 옛날에 통역을 그 중국 중국이었지. 중국 그 통역이 있고 그 에스케이엑스엑스에서 그 짓거리를 한번 했었어. 한다 그러다가 이제 드롭 됐었거든. 왜 그러냐면 걔네들이 안 한다고 손 떼고 여기서 말도 안 통하. 하여튼 무지하게 안 좋은 점이 너무 많아갖고 아니 아예 프로젝트를 진행을 못했으니까. 근데 일단은 그때 초창기 때 뭐냐면 우리 프로젝트를 하는 걸 가르쳐줘 걔네들. 그러면 걔네가 습득을 해서 걔네가 리더급들이야. 해서 그 중국으로 가는 거야. 똑같아 여기 하는 거야. 지금 그게 얼마 전이야? 십몇 년 전 일이지. 십몇 년 전. 그래서 가갖고 거기에 그 뭐 상해인가 뭐 하여튼 그 중국의 큰 도시에서 이렇게 팀을 구속해. 그래서 여기 여기 있는 리더 피엠들이나 이런 사람이 전화, 전화가 아니라 메신저였어. 메신저로 뭐뭐뭐가 버그나고 뭐뭐뭐를 수정해서 보내라. 그럼 착 보내면 걔가 이게 탁 앉아서 탁 했어. 그렇게 되는 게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해서 문서를 싹 주고 어떻게 될게 문서를 싹 주고 이렇게 갔어. 온 게 틀려. 그러면 씨발 이게 손가락질 안 되잖아. 막 해줘서 안 와. 이상한 게 와. 그리고 기간이 우리나라는 빠르잖아. 빨리빨리잖아. 아니야. 산으로 가고 안 와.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렇게 가다가 완전 룰이 확 바뀌어서 이쪽으로 가잖아. 그럼 거기서 그냥 프로젝트가 그냥 엎어져 버려. 걔네들은 이, 일을 안 해. 그런 거 이해를 잘 못하고. 여하튼 하여튼 그래갖고 내가 그때 통역을 했거든. 아, 씨발, 얼마나 복장이 터지냐. 우리 한국 사람이잖아, 또. 아니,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라 그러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중간에 있던 통역하는 애는 language를 모르는 애야. 이렇게 했는데 말을 잘못해. 내가 그래서, 아, 됐다고. 내가 얘기했다. 어? 얘기했잖아. 내가 저번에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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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language니까 <laughs> 알아듣더라고. 여하튼. 그 개발자, 개발자끼리, 어? 이래도 알아들을까 말까 하는데, 고객이 갑돌이가 와서, 야, 씨! 야, 그거 왜 그따구로 했어? 야, 색깔이 뭐야? 야, 창조적으로 좀 해봐. 창조적으로. 야, 내가, 해, 야, 그럼 어떻게 해드릴까? 야, 내가 알면 내가 프로그램 짰지 너한테 왜 주줬겠냐? 이런 소리 하잖아. <laughs> 어? 야, 너희들은 개발자고 똘똘하고 다 했으니까 너희 시킨 거 아니야. 나는 이거 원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할 줄 아는 걸 니네가 생각해서 니네가 잘 해야 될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지. 그러면 걔는 멘붕이 오기 시작하는 거지. <laughs> 그 얘기를 내가 한 몇 년 전에도 했던 것 같은데, 몇 년 전에도 했고, 어, 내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얘기했잖아.
외국인 노동자가 와서 뭐 나쁜 거, 좋고 나쁜 거 있잖아. 그러니까 걔네가 와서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나쁜 게 뭐냐면, 너희도 생각해. 나는 그런 애, 걔네들 별로 안 좋아해. 왜 안 좋아하느냐? 야, 걔네가 오면 인건비가 떨어져. 또 식당 가봐. 그리고 이게 그 외국인 노동자가 와갖고 인건비가 다 떨어져. 거기 가 식당이나 뭐 이런데 뭐 알바 뭐 이런데 다 외국 노동자나 뭐 이런데 쓰는 데 있잖아. 그게 인건비가 떨어져서 우리나라 맨날 그러잖아. 사람 구하기 합니다. 왜 사람 구하기가 힘들겠어? 공장이나 뭐 이런데 뭐, 뭐 이런 기타 등등의 모든 게 막 사람 구하기가 없다. 한국 사람이 없다. 외국인 노동자 해달라 막 데모하자. 왜 그러겠어? 사람을 구할 수 없는 게 아니야. 주위에 봐봐. 엄청나게 사람 많아. 왜 그렇겠어? 돈을 적게 주는 거지. 내가 개발자가 걔네가 오는 거 안 오는 거 뭐 어차피 나야 뭐 끝물이라 뭐 상관없는데 와서 안 좋은 점이 그거야. 너희들도 그거 별로 안 좋아. 왜 안 좋냐면 와서 내 일자리를 조금 잠식하는 거 그건 둘째 치고라도 걔네가 오면 인건비가 떨어져. 그게 제일 더러운 일이야. 지금 개발자들 인건비 좋아. 저번에 그 유튜버 지금 내가 요새 뭐 이것저것 찾느라고 이것저것 하면 개발자 많이 걸리더라고. SI 개발자 자기 연봉 깠더라고. 어? 야, 연봉 깠어. 억 단위가 넘어가. 고급 개발자 십사 년 차인가 저번에 나오더라고. 연봉 까고 얼마 버니 뭐, 예, 프리랜서더라고. 프리랜서 십사 년 차인데 그때 뭐 어차피 유튜브 깐 내용이니까 어 얼마더라? 칠백사십에 수령액이 수령액이 칠백사십인가 그러고 다음 달인 내년이 되면 몇 달 있다가는 올라간대. 칠십만 원, 팔백 얼마가 단대. 팔백오십 정도 되나봐. 아니 어차피 깐 얘기니까 니네 찾아보면 돼. 유튜브 그 사람 얘기 아주 금액까지 다 하고 뭐 세전해갖고 뭐 팔백오십이고 뭐 이렇게 투자를 해서 자기가 그 배당 수익을 또 얼마를 받는데 그래서 한 달에 천이 들어오는 거야. 나같이 알바 뛰고 이러는 게 아니야. 천이 들어온 거야. 천이. 그래갖고 삼백은 자기가 이것저것 뭐 방세 나고 이것저것 다 쓰고 쓴대. 그래서 칠백을 매달 저축을 한대. 어, 걔가 싱글이지, 싱글. 결혼 안 한 사람. <laughs> 내가 그랬잖아. 결혼하고, 그도 집도 포기했더라고. 집도 포기했는데, 결혼하고 집 포기하니까 한 달에 칠백씩 남더라고. 삼백 마음대로 쓰고 나서. 어, 여하튼. 그게 개발자야. 지금 에스아이에스엠 개발자의 현실이야, 현실. 대박 현실이지, 대박 현실. 그런 현실이 있었는데, 우리 아들 지금 노가다, 노가다띠로 갔다가 진짜 노가다띠로 거기에 오 년 차가 뭐 몇 년 차, 또 육, 칠 년 하여튼 꽤 된 짬밥 된 사람이 기술이 없대. 그냥 노가다 한, 그 공장 노가다 하지. 그건데 얼마 받냐 그랬더니 사백오십을 받는데. 아, 이거 실제 우리 아들한테 들은 얘기니까.
사백오십을 받는데, 그래서 우리 아들이 한번 했지. 아빠 저 개발자 해야 될 것 같아. 개발자, 개발자, 저, 그러니까 컴퓨터공학과를 같이 내가 보내라고. 개발자가 나은 것 같아. 여기 비전 없어요. 그, 그러니까 노가다 뛴다고 좋았지. 지금 몇백 받으니까 좋아. 노가다 뛴다고 내가 그랬잖아. 몇백 받는다고 좋다고 그랬잖아. 근데 비전을 봤을 때, 아, 좋다고. 그러니까 거기에 외국인도 진짜 무지 많대. 그러니까 많이는 없지. 요새 공장도 좀. 근데 그것밖에 안 되는 거야. 왜 개발자 얼마나 좋아. 그 사람이 뭐 학벌도 좋은 거 같지도 않고 뭐, 아, 그, 그, 그 사람 그거였다. 비전공자. 뭐 무슨 철학가인가? 철학, 무슨, 무슨 통계학과 했던 비전공자. 비전공자에 딴 거 조금 하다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개발자 넘어온 스타일. 십사 년차 프리랜서. 이 좋은, 화- 아유, 또 왜 저 얘기야. 아, 그러니까 저런 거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걱정. 걱정하덜덜 말아. 우리나라 여건상, 우리나라 여건상, 우리나라 여건이 무지하게 좋아지고, 막 사람들이 게임이 탁 와서 뭐 문서화 돼 있고 일정화 돼 있고 막 그런 정량화 돼 있고 막 그런 아주 그 뭐 좋은 세상이 오잖아, 개발자에서. 그러면 저런 애들이 들어올 확률이 무지하게 높아져. 정말로. 근데 우리나라는, 아, 그 얘기도 안 해줬나? 내가 저, 저 에스디엑스 그, 그 수석급이었지. 수석급이 있는데 그 사람하고 친했어. 내, 나랑 같이 파트, 그러니까 그 걔가 그 에스디엑스 그 대빵이고 내가 그 내 이쪽 총괄 피엠이고 같이 이게 리, 리드, 그 에스디엑스엑스는 리딩, 그 자기네 직원 하나, 우리 쪽 직원 리더 밑으로 쭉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거든. 둘이 예, 다 회의를 하고 이렇게 가. 근데 그 사람하고 친했어. 그 사람도 그 사람이 십몇 년을 일했어. 십몇 년을. 그래서 내가 프로젝트 끝나면서 자기도 그냥 퇴사한다고 퇴사했거든. 그 사람이 퇴사하면서 나한테 얘기했어. 자기가 그, 그 사람은 원래 삼성 에스디엑스엑스는 그 개발을 안 해. 근데 자기 개발하고 싶어서 막 코딩하고 그래서 내가 지랄하네 그랬거든. 아니 뭐 하시냐고. 아니 나 여기 한 번만 여기 몇 번만 내가 짜면, 아이 말 되지도 않는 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내가 그랬거든. 딴 거 하라고. 저희 가서 그 회의하시고 뭐 이런 거 하시라고. 아 이런 거나 하지가 됐다고 됐다고. 하여튼 그 개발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어. 개발을. 그리고 그 사람을 몇 년 전에 같이 프로젝트 했다가 지금 그 그때 한 오, 육 년 있다가 다시 프로젝트를 같이 하게 됐거든. 근데 그러면서 막판에 자기가 얘기를 하더라고. 나는 프로젝트 끝났으니까 그 에스아이가 그때 삼성 에스디엑스엑스가 SI 했을 때니까 끝나면서 아웃되는 거야. 다 없어지는 거였거든.
아, 그 드랍 되는 거였어. 왜 드랍이 됐냐? 내가 거기서 이 년을 했었는데 그 드랍이 될 수밖에 없는 게 그게 그 정책상 걔네가 SI 철수하잖아. 그러면서 철수하면서 그 사람은 계속 남을 수 있지. 비전 있고 그 사람은 인정도 받고 그러는데 한마디 하더라고 나한테. 뭐라고 했는 줄 아냐? 자기가 십몇 년 전에 여기를 입사를 했대. 그러면서 자기는 항상 생각을 했대. 우리나라 프로그램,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엑스엑스 하면은 그 당시에는 대기업의 최고로, 최고, 그러니까 대기업이지. 요새는 뭐 네카바 쿠페라반가 하여튼 뭐 그런 걸로 나가잖아. 옛날에는 삼성 엑스디엑스, 뭐 에스케이, 엘지씨 이게 대기업이었거든. 거기에 에스디에스 지금도 굉장히 큰 대기업이고 그렇잖아. 그때는 SI 업체나 뭐 이런 게서는 개발 쪽에서는 최고야, 최고. 니네들은 대기업, 니네 원하는 대기업. 그런 사람이었는데 한마디 하더라고. 그다음에 뭐 둘이 막판에 소주 한잔 했거든. 둘이서. 뭐 내 밑에 똘똘한 놈 세 명이서 소주를 한잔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 자기 요번에 그만, 어, 왜 그래, 왜 그만둬요? 그랬더니, 왜 그냥 그 사람이 또 창창했거든. 잘, 그, 잘 나가는 스타일, 그 라인, 그 능력도 있고 열심히 하고 뭐 다 인정받은 사람이었는데 얘기하다. 자기가 십몇 년을 이, 그, 이, 여기 삼성 에스엑스에서 그 근무 시간이 나온대. 평균 열두 시간을 일했대. 회사에 남아있는 시간이 열두 시간이었대. 그런데 결론은 바뀐 게 없대. 똑같다는 거지. 그래서 나는 이게 개발은 아니다 라는 생각에 자기는 떠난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그 사람이 떠나고 나서 한 오, 육 년, 지금은 거의 십, 오, 육 년 됐겠지. 오, 육 년 된, 지났는데도 똑같아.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다른 나라는 모르겠어. 다른 나라는 저런, 그래갖고 일본 같은 경우도 옛날에도 많이 갔었어. 근데 요새 일본이 물가가 하고 우리나라, 우리나라보다 물가가 무지하게 싸더라고. 아, 씨발, 욕 나와. 우리나라보다 물가, 물가가 싸더라고. <laughs> 그리고 영국 물가 봤더니, 와, 영국, 아, 프랑스 물가 봤거든. 저번에 나오더라고. 뭐, 무슨 앙인가 하는 애가 프랑스에서, 오, 바게트가 얼만데, 이야, 씨, 자기네 두 배나 오른 건데, 우리나라보다 싸. 미국 물가 딱 봤어. 우와, 씨. 딸기 한 가게 우리 한국 사람보다, 어, 이거 보통 그 무농약에 뭐 좋은 거래. 텔레비 그거 했다고. 이거 만 원 넘죠? 그랬더니 그 뭐 탤런트들하고 뭐 돈 있는 사람만 먹는 거야. 무농약에 좋은 거 뭐 이런 거. 이거 보통 만 원 넘죠? 라고. <gasps> 만 원짜리 딸기를 어떻게 먹나요? 우리나라 얼마냐? 만 원 다 넘거든. 한 가게. 하, 니네는 헬조선에 살고 있는 거야. 그래서 개발자들은 걱정할 필요 없어. 이 헬조선이 바뀌겠냐? 어? 안 바뀌어. 안 바뀌기 때문에 저런 뭐 외노자들이 와서 우리 개발자들 이거 한다? 하, 걱정 마, 걱정 마. 그런 거 없어, 없어, 없어. 전혀 없어. 그 한두 기업에서 이상한 미친 짓 잠깐 하는데 그거는 아니 세상에 미친놈들은 가끔 있어. <laughs> 근데 특히 에스아이에스엠은 없어. 그 절대 그럴 리 없으니까 걱정들 마라. 알았지? 그리고 만약에 있을 수 있어. 있을 수 있는데 그럼 너희들이 합심을 해서 뭐냐면 그 외노자들을 절대로 이 바닥에 못 붙이게 그 이게 입으로 착 하고 이게 퇴사하게 만들어. 절대 우리나라 못 오게 만들어. 어? 어, 그러니까 네가 얘기를 안 해도 걔가 알아서 안 올 테지만 어? 못 오게 만들어. 여러분들 다 합심해야 돼 이런 거. 그리고 어, 왕따 시키고 막 그 해갖고 애를 아주 그 돌려보내. 그래야 여러분들하고 여러분들 자식이나 뭐 개발자 하는 미래가 보장이 되는 거야. 내가 다른 데는 안 그랬잖아. 여기는 다 보장이 되잖아. 외노자 들어와서 잘못해서 삐끗하면 여러분들 다 인건비 떨어지면 끝이야, 끝. 인건비 떨어지면 누가 이거 에스아이에스엠 해? 아무도 안 하지. 지금 노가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식당 뭐 이런 거 다 외국인 아줌마들이잖아. 어? 왜 그러냐? 인건비가 싸서 그런 거야. 그럼 여러분도 밥벌이 할 수 없어. 이 행복한 나라. 내가 그랬잖아. 야, 십사 년차 경력차인데 칠백 넣고, 어, 삼백 실컷 쓰고도 칠백 용, 그거 적금, 아, 돈 붙는 데더라고. 여러분들의 미래, 여러분들의 미래. 알아? 어, 들어가.